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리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GS리테일 한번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 GS리테일 연매출 9조 69억 원, 영업이익 2388억 원, 당기손익 1436억 원, GS25, GS슈퍼마켓, 랄라블라, 파르나스 호텔 등 편의점과 슈퍼마켓을 주력으로 하는 대한민국 소매유통 기업입니다. GS리테일의 매출 및 영업이익 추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 매출 6조 원을 넘은 뒤 연간 꾸준히 성장해서 2019년 매출은 9조, 영업이익도 2388억 원, 당기순이익도 1436억 원으로 안정적으로 실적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GS리테일의 매출 구조는 편의점이 75.4%, 슈퍼마켓은 17.3%, 헬스앤뷰티는 2%, 호텔은 3.3%, 기타는 2%로 사실상 편의점 회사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 탓에 2019년 유통업계가 대형 매기, 쿠팡이 생태계를 휘젓고 다닐 때 별로 타격을 입지 않은 기업으로 유명하죠. 물론 오프라인 유통시장의 침체로 다른 자회사 GS슈퍼마켓과 H&B 스토어는 부진을 겪었습니다. 2019년 GS리테일의 슈퍼사업부 매출은 1조 4,755억 원으로 전년보다 2.15% 감소했고 영업손실은 289억 원으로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H&B 부문은 랄라블라 역시 매출 1,628억 원, 영업손실 159억 원을 기록하며 적자를 이어갔죠. 이렇게 GS리테일의 배경을 간단하게만 이해하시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점포가 가장 많은 편의점 브랜드는 바로 GS리테일입니다. 매장수는 2019년 11월 말 기준으로 13,899개 매장을 기록하며 경쟁사 CU의 13,820개를 넘어섰죠. 세븐일레븐도 매장수가 1만 5개를 기록하면서 점포를 1만 개 이상 확보하게 되어 편의점 업계의 빅3를 달성했습니다. 1만 개의 점포수라. 참고로 1만 개를 넘은 점포수는 편의점이 최초입니다. 왜 그토록 편의점은 편의점 체인화 수를 늘리려고 하는 것일까요? 잠깐 알고 가시는 상식으로 말씀을 드리면 편의점 체인화 사업에서 매장수를 확보하게 되면은 구매 협상력을 강화할 수 있어서 원가율의 안정화를 통해 안정적인 이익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즉 규모의 경제가 편의점 시장 내에서 경쟁력 확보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장수에 신경을 쓰는 것이죠. 현재 국내 편의점 산업의 규모는 2018년 기준 23.6조 원으로 추산되고 있으며 2013년 대비 2배 정도로 시장 규모가 커졌습니다. 전체 편의점의 점포수는 약 4만여 개로 지속적인 시장 성장을 유지하고 현재 포화 상태에 이르러 성장세는 다소 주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까 유통업계의 매기 쿠팡이 난리를 칠 때 그렇게 편의점이 안정적으로 실적을 낼 수 있었던 이유는 편의점의 매출 구조를 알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편의점 판매 비중에서 42%는 담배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담배는 경기 변동에 다소 비탄력적이기 때문에 편의점에서 기본 매출을 담배가 지탱해주고 있죠. 여기다가 최근 1인 가구가 증대가 되면서 HMR 등의 먹거리가 증대가 되며 편의점 시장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디저트의 경우 2015년 대비 2019년 매출이 1416% 무려 약 14배가 증가했고 기존의 식사 대용으로만 시장을 진입했던 HMR이 이제는 냉동 야식으로 변화해 시장 규모를 더욱 확대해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GS25에 따르면 2019년 9월부터 12월까지 냉동 HMR의 비중은 전년 동기 대비 45.5%나 증가했고 실제로 찹쌀 탕수육, 칠리새우, 크림새우 등 요리형 메뉴가 HMR 카테고리 60여 종 중 매출 상위 7위 안에 들며 HMR로 새롭게 부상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갑자기 궁금해지는 것, GS리테일의 올해 1분기 성적표는 어떻게 되었을까? 집 밖을 못 나간 추세라 쿠팡, 물류업계의 매출이 미쳤는데 편의점은 어떻게 됐을까요? 자, 궁금해서 실적을 살펴보니, 자, 기사의 헤드라인을 바로 읽어보면은 코로나에도 GS리테일 1분기 역대 최대 실적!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쿠팡도 먼 나라 이야기, 전 세계를 뒤흔든 코로나도 먼 나라 이야기라는 거죠. 2020년 1분기 스타트 역대 최대 매출이라고 합니다. 2020년 1분기 매출에만 2조 1419억 원, 영업이익 888억 원을 각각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것을 각 사업부별로 쪼개서 살펴보면 1분기 GS25의 편의점 매출은 1조 6028억 원, 영업이익 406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2.9%, 그리고 영업이익이 51.3%로 폭등했습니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가까운 곳에서 생필품을 구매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진 덕에 마진이 상대적으로 높은 생필품의 덕을 본 것이죠. 덕분에 만년 적자를 면치 못하던 GS리테일의 슈퍼부문 GS 더 리프레쉬도 흑자 전환에 성공하고 온라인몰 역시 전년 동기 대비 97% 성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안타깝게도 글로벌 밴을 당한 호텔업계처럼 GS리테일의 자회사 파르나스 호텔 매출은 전년 동기보다 32.9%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건 뭐 현재로서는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아무튼 그래도 GS리테일의 지금까지 상황을 살펴보면 유통업계의 대위기들은 GS리테일에겐 먼 나라 이야기와 다름이 없다는 거죠. 자, 그럼 지금의 유통 패러다임에선 문제가 없다면 미래의 GS25는 어떻게 될까요? 편의점 점포가 맞이할 다음 변화로서는 바로 무인 점포입니다. 편의점 특성상 24시간으로 운영해야 하기 때문에 갈수록 오르고 있는 최저임금은 무리죠. 그래서 현재 편의점 업계에 따르면 GS25, CU, 세븐일레븐, 이마트24, 미니스톱 등 전국 43,000여 개 점포 중 무인 시스템이 적용된 점포 수는 2019년 9월 기준 147개라고 합니다. 무인 점포 비중은 0.3%에 불과하나 2019년 초 30여 개에 불과했던 것을 감안하면 확산 속도는 5배로 빠르게 늘어나고 있어요. 경쟁사 CU가 운영하는 하이브리드 매장은 2019년 초 6곳에서 9월까지 70여 곳으로 10배 이상 늘었고, GS25 역시 2019년 초 한 곳에 불과했던 매장을 7곳으로 늘려가며 무인점포 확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포화 상태인 국내 시장에 대한 해결책을 베트남으로 시장 진출을 하면서 포화된 국내 편의점 업계에서 신성장 동력을 해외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2018년 1월 GS25는 베트남 유통기업인 손킴 그룹과 합작하여 베트남에 진출합니다. 베트남이 세계 2위의 라면 소비 국가인 점과 더불어 현재 GS25에서는 바캉스 효과, 아이돌 샌드위치 등으로 급속도로 매출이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베트남의 이동수단이 오토바이 점을 착안해 오토바이 드라이브 스루를 오픈하는 등 현지화를 통해 베트남 시장을 빠르게 섭렵하고 있습니다. 2019년 목표였던 매장 50개 출점을 이미 달성했고 10년 이내 베트남 현지 내 편의점을 2,500개로 확대하겠다고 밝히며 추가적인 투자에 대한 계획도 공고히 했습니다. 베트남은 연평균 경제성장률이 7%에 육박하고 국제식품연구소 IGD는 베트남 편의점 시장이 2021년까지 연평균 37.4%로 성장하며 아시아에서 가장 빠르게 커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어 편의점의 글로벌 진출을 통해 세계 시장으로 재도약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2019년 12월 GS리테일은 플랫폼 BU를 신설하며 신성장 동력 확보에 나섰습니다. GS25, 더 프레시, 랄라블라, 오프라인 세계 사업부를 총괄하는 플랫폼 비즈니스 유닛을 신설하고 오프라인 점포망을 활용해 온라인 사업과 각종 생활편의 서비스와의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한 것이라고 목적을 밝혔습니다. 플랫폼 BU의 신설로 세계 사업 부문과 의사결정을 더욱 빠르게 할 수 있게 되었고, 그간 사업 부문별로 대표가 있어 의사결정 시 모든 대표의 결정을 기다려야 했지만 플랫폼 비유가 생기면서 한꺼번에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게 된 것이죠. 특히 디지털 결합을 통해 유통업계의 세 부분을 통합한 만큼 유통과 디지털을 융합하겠다는 의지가 비춰지고요. 특히 GS리테일의 재미있는 점은 아마존과 해외 기업들을 벤치마킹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GS리테일은 서울 을지 트윈타워에 미국의 아마존고를 벤치마킹한 스마트 AI 점퍼를 내어놓으며 유통의 디지털화를 경쟁사보다 서두르기도 했습니다. 다른 경쟁사는 정맥결제나 입장시 QR코드가 있는 반면 이 매장은 정말 아마존고처럼 입장하고 물건을 두고 나오는 것만으로도 결제가 되는 모델을 도입했죠. 물론 아마존고만큼 정확하진 않지만요. 현재 GS리테일은 각종 전국에 갖추어 놓은 편의점, 슈퍼, 랄라블라 등의 매장 등을 단순히 매출 생성에 그치지 않고 온라인과 결합을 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대한민국 유통 공룡으로 전국에 깔아놓은 오프라인 인프라를 통해 O2O를 실시하겠다는 것으로 보여지며 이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커머스의 침공, 코로나로 인해서 내수 경기가 타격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편의점 업계는 1인 가구의 증가라는 구조적인 변화와 일반 거주지역이 널리 퍼져 있다는 접근성으로 안정적인 수익 모델을 가져가고 있는 알짜 산업입니다. 그리고 기존 유통업체들의 대항마가 쿠팡이라는 이커머스가 존재했다면 지금의 GS리테일 편의점 업계는 딱히 동종업계를 빼고는 대항마가 딱히 생각나지 않아요. 게다가 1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구조적으로도 편의점을 위한 시장 확대가 커지고 있고요. 또한 편리미엄이란 말이 뜨고 있습니다. 편리함이 곧 프리미엄이다라는 새로운 신조어죠. 예전에 편의점이란 공간이 단순히 삼각김밥, 담배 이런 것을 사는 게 주였다면은 요즘에는 프리미엄 디저트, 삼겹살, 야식에 이르기까지 높은 품질인데 가격까지 저렴하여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게다가 GS리테일은 전국에 퍼져있는 오프라인 유통망을 통해서 디지털 융합까지 꾀하고 있고요. 앞으로 GS리테일이 승승장구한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GS리테일 편의점계의 아마존으로 거듭나서 대한민국 오프라인 유통의 디지털 혁신을 꼭 이뤄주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 여러분들의 모든 댓글을 다 읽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기업과 산업 말씀해 주시면요, 매주 두 편씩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림날 못한 기업과 산업에 대한 정보는 www.catch.co.kr에 다 들어있으니까요. 꼭 한 번씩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